아무튼 야, 붕대 개 깨끗해. 이건 어디다 쓸까요, 이거? 이거 세워가지고 의자로 쓸 수 있을까? 상상력 개 쩔죠, 형님들. 야, 딱 봐도 누가 봐도 의자인데 이거? 세워, 세워. 좋았어. 집중력을 발휘해서 딱! 어! 야, <laughs> 세웠다. 의자 하나 세웠다. 봤냐? 예. 팽이 대전? 탑블레이드인가요, 이거? 아, 어! <laughs> 세워졌어요. 봤냐? 아, 야, 진짜 앉아줘. 봐봐. 오, 앉아서 편해. 심지어 너무 편해. 잠 올 것 같아. 햇빛 가려. 아. 꽃게 녀석이 물고 물고 튀어? 이 자식이. 그래, 너 여기 올라가 있어. 안돼, 안돼, 안돼. 그거 흔들면 안돼. 아, 꽃게야. 이 자식이. 하드샷! 꺼져. 내 의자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이에요. 이거 목표 윌슨 찾으면 됩니다. 나 분명 윌슨 찾았는데, 아, 그럼 우리 그럼 윌슨 찾으러 떠나자. 여기 버려. 이런 거 다 뜯어. 그냥 다 망치고 싶어. <laughs> 인성 파괴. 갑시다. 윌슨 찾으러 갈 거예요.